많은 top user분 똑같을 겁니다. 상대가 있다는 심증은 있는데 물증이 없는 상태라 고민 딱 1초만 하고 나가고 회색 화면으로 한마디 하겠죠?
저거 아직도 집에 안 갔노?
클레드는 잘 큰 상대 딜러들을 찢을 수 있어야 하거든요. 클레드로 점화를 드는 이유는 궁으로 합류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. 스킬 쿨 돌리고 E 맞춘 후 E 한 번 더 써서 도주까지 하면 완벽하죠? 잘 큰 top이란 핑 하나로 팀원들을 이끄는 겁니다. 적진으로 뛰어드는 두려움은 홀로 감당하지만 용기는 팀원들과 나누는 것입니다. 이지영 목줄 좋아한다, 그죠?
궁뎅이 찰싹 찰싹 찰싹.
그 다음 목줄 손님. 용기를 갖고 하나둘씩 모여드는 이상적인 모습입니다. 세트 형님 이번까지 죽으면 11death입니다. 우리 편 어디 갔죠? 의심하지마, 이겼어. 이러니 뻑이 가지.